자, 유튜브 아프리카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진각성 캐릭터 진 인파이터에 대해서 같이 또 알아보는 시간을 또 한번 또 가져볼게요. 아주 근데 뭐 아주 간단하게 여, 여러분들과 소통할 거기 때문에 길게는 안 할 거니까 그렇게만 양해해 주시면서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신 패시브 하나의 정의를 알아볼게요. 자, 특수기능 ducking body blow, 적 타격 성공 시 후 delay A, 이거 저번에, 저번에 설명드렸기 때문에 간단하게 할게요. 자, 원래 원래 ducking dash가 자, 뭐, 보이죠? 자, 지금 체감이 됩니다. 왜? 바로 안 나갔죠? 자, 다시. 자, 그렇죠. 바로 안 나갔습니다. 하지만 자, 발이 바로 안 나갔던 ducking dash가 이걸 밟게 되면요. 자, 바로 나갔죠. 이게 체감이 됩니다. 자, 다시. 자, 다시. 자, 이거는 이제 쿨 타임 때문에 안 되지만, 자, 확실히 바로 캔슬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Chopping Hammer. 자, 원래의 Chopping Hammer면 어떻게 되냐면, 자, 원래 Chopping Hammer가 원래 이겁니다. 원래 이렇게 바로 내려 찍으면 충격파가 되는데요. 근데 이걸 밟게 되면 이 꽂혀있는 이 토템을 이용해서 여기에 이동해서요, 바로 데미지 줄 수가 있어요. 다시 어느 위치건 간에 이거를, 이거를 내 몬스터에게 안 때려도, 자, 한번 ducking dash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ducking dash와 어, 스웨이로도 어, 거병, 거병인가 뭐 병기인가 꽂을 수 있다는 거, 몬스터도 안 때려도 때릴 수 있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새로운 신규 스킬 Aggressive Judgment, Wheel Driver 있는 상태만 발동할 수 있고요. 자, 이거는 끊어서도 쓸 수 있어요. 자, 먼저 어, 먼저 어, 그 일반기 볼게요. 일반기. 자, 육십육 콤보로 진행을 하죠. 근데 여기서 그 스킬키나 X키를 누를 경우, 자, 더 빨리 되죠. 자, 자, 스킬키를 눌러볼게요. 아까는 이제 평타기, 평타기 눌러봤지만, 자, 콤보수는 똑같죠. 어쨌든 근데 더 빠르게 나간다는 거. 그 다음에 어, 점프키를 누르면 캔슬. 세 가지의 방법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아, 그것도 보여드려야죠. 경직기가, 경직기가 있는지 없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경직기가 존재합니다. 자, 한번은 자, 빠르게 한번 때려볼게요. 빠르게.
오, 경직기가 상당히 좋, 좋네요, 지금. 그죠? 오, 경직기가 나름 좋기 때문에, 오, 보지 않은데요. 자, 그러면 쇼핑 에모드 있나 볼까요? 자, 쇼핑 에모드 있나? 아, 아쉽네요. 쇼핑 에모는 아쉽게도 경직기가 없습니다. 그죠? 경직기가 없어요. 지금 보시면 아예 뭐 조금이라도 바-, 반응이 없었죠. 자, 신기술만, 어, 경직기가 심한 것만 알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신규 각성기 정의 집행 레미디오스의 성좌. 이것도 뭐 윌 드라이버가 시정돼 뭐 시전 테스트면 발-, 발동할 수 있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스킬 시전 중 드라이 아웃을 사용해서 캔슬로는 안 되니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가도록 하죠.
신의 뜻대로
와우. 어, 성좌의 건틀렛 꺼내서 갈비뼈를 탁 때리는. 크, 정말 좀, 한 번 더. 빵. 근데, 근데 아쉽게도, 어, 슈올이, 아, 슈올이 아니라는 거. 다시 한 번 더. 아쉽게도 슈올은 아니라는 거. 그래도 일러스트는 마음에 든다는 거. 약간 뭐 승리의 그레이브즈도 느낌이 나지만, 어, 그, 무슨 느낌이 나냐면, 어, 그 약간 무슨 느낌이 나냐면, 아, 그 하나 기억이 나, 아, 그 기억이 하나 났는데, 그 그레이브즈랑 또 하나 생각나는 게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제가 기억나면 댓글로 적어드릴 테니까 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간지다. 와, 진짜 간지다. 와, 자, 신규 스킬 혹은 새로 바뀐 거 한 번 더 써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먼저 덕, 자, 더킹 바디블로 캔슬. 그 다음에 초핑 해머 변기 꽂기. 그 다음에 신규 스킬. 먼저 스킬 연타키. 그 다음에 스킬 X키. 그 다음에 바로 캔슬. 그 다음에 마지막 삼 차 확성기. 갈비뼈 부러뜨리기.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캐릭터 진 인파이터까지 한번 봤고요. 어, 여러분들 진 인파이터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모든 지-, 모든 던파 캐릭터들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어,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진각성이 업데이트 된다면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바이바이.